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 친구 초등학교 동창, 아름다운 그런 친구.
아, 그런 얘기 하지 마. <laughs>
<laughs> 그래, 예쁜 친구.
아우, 그런 거 빼 그냥. 아니 그런 것도 하지 말고 그냥 초등학교 동창.
그럼 동창?
동창. <laughs> 뭐 웃어 남들이 아름답고 이쁘고 그런 얘기하면.
이쁘잖아.
아이 그런 얘기 빼.
그래? 그러면 다시 인사할까?
방송 저기 해. 그냥 다시 해.
그래. 이렇게
그냥 무난하게 그냥.
초등학교 그래, 무난하게 <laughs>
<laughs> 그래서 네.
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너가 안녕하세요 하면 내가 내 시간을 줘. 안녕하세요 할 시간만. 나도 인사해야 되잖아. 아니 나는 말로만 나는 그냥 이렇게 할게.
같이 시작. 안녕하세요.
<laughs> 나는 말 안 한다고.
<laughs> 아, 그래, 알았어.
한다고 하라고?
안녕하세요. 친구라 그러든가.
그냥 안녕하세요만 할게 나는.
그래, 시작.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우리 친구, 초등학교 동창 친구를 제가 초대를 했습니다. 초대한 것은 이제 여러분에게 오늘 멋들어진 동작, 그리고 하면서 여러분들이 놓쳤던 그런 동작을 보여드리려고 오늘 친구를 이제 초대를 했는데요. 우리 친구는 사교 댄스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그래도 이제 모르지만, 그래도 제가 잘 지도하면서 앞으로, 예?
하나도 모르는데요. 하나도 모르는데.
예, 하나도 모르는 친구거든요. 그래서 모르지만 그래도 이제 동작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세세하게 오늘 설명을 하면서 오늘 이 영상을 이제 보시는 분에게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 사교 댄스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자세도 있고요. 그리고 발의 동작도 있고 손의 동작도 있는데요. 오늘은 기본적으로 이제 손에 대해서 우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손 동작이 굉장히 중요한 동작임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영상을 보더라도 이 손에 대한 그런 설명이나 또 손에 대한 자세라든가 손을 어떻게 가져가야 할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 설명한 것이 없어서 오늘은 이제 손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아까도 <laughs> 좀 전에 손님분이 오셔가지고 여자 파트너가 오랫동안 댄스는 잘하는데 손이 아파가지고
네, 맞아요.
손이 아파서 아주 댄스하기 싫다고 어떤 때는 일부러 손을 이제 뺀다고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손에 대해서 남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손을 손쉽게 여자분하고 이제 소통을 할 수 있을까?
이거를 이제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전화가 왔는데요.
사교 <laughs>
가장 중요한 손 동작을 지금부터 손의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손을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손에 이 엄지가 있거든요. 엄지를 이렇게 잡고 들거나 내리거나 들거나 이게 내리거나 이게 들고 잡고 한번 돌아보세요. 돌면 이 손이 여기가 여자의 손이 이렇게 되거든요.
꼬여요.
네, 꼬이죠, 아프고. 그래서 이 엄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돌아볼까요? 네, 편하죠.
네.
물론 남자도 그렇죠. 남자도 이렇게 해서 돈다 그러면 손이 엄지가 이렇게 잡혀 있어서 이렇게 돌게 되면, 잡고 돌면 이 여성의 손이 꼬이게 되겠죠. 그래서 남자나 여자나 돌 때는 프리하게 손이 서로가 펴진 상태에서 도세요. 네, 이렇게 도는 거죠. 그리고 이제 손을 줄 때는 남자가 여자에게 손을 들어줄 때는 여자의 정수를 위해서 손을 이렇게 들어주셔야죠. 예, 그렇지 않고 정수리를 벗어난 곳에 손을 들어주게 되면요, 또 돌아보세요. 이렇게 됩니다.
어머나 어머나.
이게 손이 벗어난 지점에 손목이 걸치거나 이러기 때문에 회전을 할 때 정수리 위에서 이렇게 돌아야 되는데 이 손이 여성의 정수리에서 벗어난 상태에서 돌게 되면 이 상태가 되는 거죠. 여자가 돌 때 이 상태에서 돌게 되면 상당히 불편한 감을 느낍니다. 그래서 남자는 항상 여자의 정수리 위에서 돌 수 있도록.
음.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손의 높이인데요. 손의 가감이 정확하게 한 마디 정도 위에서 손을 들어주는 게 좋겠죠. 너무 많이 들면 어떻게 될까요? 돌아보세요.
걸리는 거 같아요.
네, 웃기죠. 그래서 한 마디, 한 마디 정도에서 서로가 이렇게 도는 것이 좋습니다. 자, 한 마디 정도에서 한번 돌아볼까요? 네, 이렇게.
어머나.
자, 그리고 이제 손을 이제 당기잖아요. 당겨보세요. 네, 서로가 니은, 기역자 모양으로 서로 만나서 손마디에서 한 마디, 두 마디까지 서로가 한 마디, 두 마디 겹치는 데까지만 서로가 맞닿은 면이 되어서 댄스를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 안으로 손을 더 집어넣거나 그러면 불편하죠.
엄지를 잡는다던가 그러면 힘들다.
네, 이렇게 잡으면 안 되죠. 그래서 한 마디에서 두 마디에서 이제 댄스를 하는 겁니다. 당겨보면 서로 당겨볼까요? 네, 이 상태죠.
펴보세요. 핀 상태에서 남자가 이렇게 살짝 당겨도 오거든요. 자, 시작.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반대.
<laughs> 내 맘대로 돌아.
<laughs> 네, 네.
응?
자, 시작. 하나, 둘. 네, 이렇게 정확하게 여자의 머리 위에서 손을 돌도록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들어볼까요? 내려볼까요? 들어요? 내려요. 자, 그러면 여성이 이렇게 앞에 있고 남자가 뒤에 있거든요. 자, 그러면 남자가 들면 들립니다. 내리면 내려지거든요. 굳이 이 엄지손가락으로 잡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죠. 올리면 네, 남자가 네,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자, 회전을 하더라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이게 다 되거든요. 근데 굳이 이제 남자분들이 긴장을 하거나 또 잘못 배워서 이게 막 잡거든요. 이렇게 잡고 막 이러는데요. 이게 잡고, 이게 손목을 이렇게 잡고 손을 잡고 엄지로 이렇게 잡고 그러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항상 남자나 여자나 엄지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엄지가 없다. 그리고 가는 거죠. 네. 네.
다리 아파.
<laughs> 네.
다리 아파. 다리 아파서 한참 가렸어.
<laughs> 우리 친구가 좀 노안이 있어요.
높은 거 안 신어가지고.
<laughs> 나이가 좀 있어가지고.
아니 근데 이건 높은 거 안 신어가지고. 무릎은 괜찮은데 발바닥이 아픈가? 이거 뭐, 아무튼 이게 이렇게 꺾이는 느낌.
그러니까 처음으로 힐을 신어서 아마 그럴 거예요.
낮은 거. 이해해 주세요.
네. <laughs> 이해할 겁니다, 아마. 자, 손은 항상 이렇게 이 상태에서, 네, 이 상태에서 엄지가 없다. 엄지로 잡고 당기거나 이러면 안 된다.
어.
여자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자기가 불안해서 이렇게 잡고 돌아볼까요? 잡고 돌아보세요. 남자 손 잡고, 그럼 남자 팔이 이렇게 꺾이죠? <laughs> 이렇게 꺾입니다. 이렇게 꺾여요. <laughs> 다시 한번 잡고, 네, 네. 이렇게 꺾입니다. 이렇게 꺾여요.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아, 맞아.
네, 안 잡고 돌아보세요. 네. 네, 이렇게.
어머, 이상하다.
이렇게 반대로, 그렇게 돌면 돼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엄지 손가락은 없다.
안 잡고도 되네요, 이게.
이것이 이제 사교 댄스에서는 이제 철칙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이제 사교 댄스를 즐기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손에 대해서 그 누구도 이제 그 역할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고 이제 그런 것을 참 그동안에 좀 무지한 그런 생각이 아니었나. 제일 중요한 것을 빼놓고 아무리 좋은 동작을 지도한다고 해도 이 손의 동작을 제대로 가져가지 않으면 그 동작을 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손의 동작을 어떠한 동작을 하더라도 잡지 않고 하는 거죠. 남자가 회전을 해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 상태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상태에서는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할 때는 이때는 서로가 손을 구부려 볼까요? 살짝 엄지로 잡지 않고 이렇게 되면 잡는 형태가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당겨지거든요. 이 상태 엄지로 잡지 않고, 그리고 여자는 돌고 있을 때 마찬가지로 날을 잡고 또 이렇게, 엄지로 이렇게 잡지 않죠. 이렇게 잡지 않고 날만 잡고 허리걸이 할 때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자, 보시면 날만 잡고 날만 잡고 턴. 네. 어지럽죠.
어지러워요.
<laughs> 오늘
어지러지래요.
예. 그래서 이제 어떠한 동작을 하더라도, 엄지가 이렇게 댄스를 하는데 전혀 도움을 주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야만 내가 어떠한 동작을 펼치더라도 이렇게, 내가 동작을 이제 잡고 싶으면 살짝 구부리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 상태로 이런 식으로 가져가는 거죠. 잡지는 않죠. 엄지가 필요가 없는 거죠. 이 상태로. 물론 목걸이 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목걸이에서 턴을 해도 마찬가지고, 여기서 내가 뒤로 돌아 나온다고 해도 굳이 손을 잡지 않고 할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사교 댄스를 할 때는 제일 중요한 것은 엄지가 필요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댄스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오랫동안 이제 댄스를 하셨던 분들도 보면, 긴장하다 보면 여자를 꽉 잡게 되고 또 여성이 또 손을 놓칠까봐 잡기도 하는데요. 물론 여성분들도 남자가 손을 떼기 전에는 손을 놓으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남자가 이렇게 하려고 그러는데 손을 치워보세요. 그러면은 이거 뭐 동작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남자가 턴을 하다가도 이때 손을 놓으면은 혼자서 돌고요. 그죠? 이렇게 돌죠. 놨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남자가 손을 안 놨으면 돌아보세요. 이렇게 허리걸이로 이렇게 되는 거죠. 놓은 것과 안 놓은 것과. 근데 이제 남자가 굳이 손을 놓지 않으려고 하는데 여자가 이제 손을 이렇게 쑥 빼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어서 그런 분들을 만나면 그때는 내가 이제 손을 잡아서 동작을 이어가는 그런 특별한 경우가 아닌 경우에는 손을 잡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처음부터 설명을 해볼게요. 자, 한 마디와 두 마디 사이에서 서로 손을 닿은 상태에서 당겨보세요. 당겨보고 당겨보세요. 자, 이 상태가 되어야 되고요. 또 회전을 할 때는 서로가 손이 이 엄지가 닿지 않는 그런 맞닿은 손에서 턴을 하는 거죠. 자, 돌 때는 여성의 정중앙, 남자의 정중앙에 손이 올려져 있을 때 회전을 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고요. 자, 정수리에서 손이 벗어나면, 이 정수리에서 벗어나면 이 상태에서 돌게 되면 굉장히 불편하다는 거죠. 그래서 남자가 손을 이제 들어주잖아요. 이렇게 들고 내리고, 이 상태에서도 얼마든지 제가 마음대로 이렇게 들고 내리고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굳이 손을 잡고 들고 내리고 <laughs> 들고 내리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이렇게, 그죠? 땡기고, 네, 놓고, 땡기고, 놓고, 들고, 내리고, 들고, 내리고, 돌고, 얼마든지 이 손에 대해서 이제 가감, 텐션 이런 것도 이제 적당한 그 힘이 오고 가고 해야만 이제 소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손을 여러분들이 사교 댄스 할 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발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동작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친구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다음에 또 배워야 되겠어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우리.